그죠?
그리고 위에, 예.
그래서 저 질문 자체가 페인트입니다. 왜냐면 그리고 위에 두 개 X 줬죠?
음.
이번엔 동그라미예요. 백 퍼센트예요.
맞아. 그건 그래.
그죠, 선생님?
예.
네, 정답은 오입니다.
그치.
아까 방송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궁근종은 자궁에 생기는 가장 흔한 양성질환입니다.
음.
개수가 너무 많은 경우 또는 너무 커서 출혈이 굉장히 많이 될 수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자궁을 드러내주는 것이 환자분의 건강을 위해서 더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자궁근종에 대한 오해와 진실 풀면서 대부분의 그죠?
네.
예, 궁금했던 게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오늘 가장 많이 맞힌 분이 누구죠?
네. 최다 정답자는 이국주 씨입니다.
네. 이국주!
네, 네, 오늘 가장 많이 맞추신 우리 이국주 씨.
네.
자궁을 따뜻하게 해야 건강도 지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싸주아리 쑥즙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좀 더 맛있게, 좀 더 색다르게, 좀 더 건강하게 올리브 건강 레시피 오늘도 오은경 푸드닥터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여자들은 몸을 따뜻하게 하라는 얘기 정말 많이
네.
그렇지.
들었는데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뭘 먹어야 되는지는 잘 안 알려주더라고요. 자궁
네.
아.
근종에 좋은 음식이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네.
네. 네, 오늘의 식재료는 옛날부터 여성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전해지는 것인데요.
네.
어, 뭔데요?
예, 바로
예.
어.
뭐예요?
짜자자.
여기 뭐예요? 이거
장어입니다.
네.
남자한테 좋은 거 아니에요?
예.
네, 보통 그렇게 알고 있죠.
네.
네, 남자한테 좋다고, 예.
예, 물론 어, 남성 건강에 좋은 것도 사실이지만 옛날부터 장어는 여성들에게, 여자들에게 아주 좋은 식재료라고 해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남성에게 좋다고 알려진 장어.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니까 여성한테 저, 더 좋다고 하는데요. 자, 그 건강 레시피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음.
남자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었다. 여자를 위한 오늘의 건강 레시피 장어버섯 덮밥입니다. 싱싱한 장어와 신선한 채소를 준비하고요. 장어구이의 짭조름한 맛을 위해 간장소스 재료도 챙기세요. 살을 바르고 남은 장어 대가리와 뼈는 뜨거운 석쇠에서 비린내를 날려주고요. 준비한 채소들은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짭짤한 간장 소스는 갖은 채소들과 함께 미리 구워둔 장어 대가리와 뼈를 넣고 푹 끓여주세요. 적당히 졸여 체에 걸러내면 감칠맛 예술인 특제 간장 소스 탄생. 양념이 잘 배도록 잔칼집을 낸 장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버섯과 꼬치에 꽂아 나란히 나란히. 준비된 장어 버섯 꼬치는 프라이팬에 앞뒤로 살짝 구워주세요. 특제 간장 소스가 빛을 발하는 순간 장어살 쏙쏙 양념이 배도록 골고루 발라주세요. 자, 이제 배합초를 만들어 밥에 간을 할까요? 따끈한 밥에 배합초를 섞어 섞어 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초밥 위에 짭조름한 장어 버섯꼬치가 통째로. 대한민국 여성분들 장어 버섯덮밥으로 건강해지세요.
네, 첫 번째 요리는 장어 버섯 덮밥입니다.
아, 장어버섯 덮밥.
네. 네, 장어에는 칼슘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네, 이 칼슘은 생리통과 생리전 증후군의 증세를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
네. 우리가 아는 장어덮밥에 지금 어, 버섯을 추가한 형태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버섯은 비타민 D가 굉장히 풍부한데요.
네.
이 비타민 D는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기도 하고요.
네.
또 자궁 근종의 크기를 또 줄여준다고 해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아무래도 우리 어, 작은 근종 스페셜이니까 남자들이 먹는 것보다는 여자들이 먹는 게 예, 낫겠죠?
네.
예.
그럼요.
여자들이 먼저 시식을 하겠습니다. 네.
아, 부럽다.
그죠?
여자라서 행복하네요.
네, 홍현 씨 한번 드셔보시고 어떤 맛인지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예. 어떤 맛인지.
장어 맛이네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복날에, 한여름 복날에 뭐 닭을 먹든가 무슨 뭐 삼계탕 먹다가 하잖아요. 일본에서는 복날에 꼭 게, 뭐지? 이 장어를 먹더라고요. 근데 비싸서 어떡해.
그렇죠. 아, 비싸서 못 드시는 거구나. 음. 우리 드셔보시고 우리 여성분들 좀 한번 품평을 듣겠습니다. 이국주 씨.
저는 장어 양념 안 된 건 못 먹거든요.
네.
근데 어 이거는 역시 이 양념을 해가지고요.
네.
너무 맛있고 장어 초밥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
네. 장어 너무 맛있고요. 선생님 센스 있으셔갖고 여기다 이제 마늘까지 하나 이렇게 꽂아주셨거든요.
마늘요.
그러니까 골고루 뭐든지 먹을 수 있게끔 여기다가 본인이 평소에 안 좋아했던 것도 꽂아서 먹으면 되잖아요.
네.
꼬치 요리라는 게.
자, 드시고요. 자, 그 다음 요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요리는 더덕 장어 주물럭입니다. 네, 네, 바로 이 요리예요.
더덕, 장어, 주물럭.
네.
맛을 한번 보시죠.
네, 예로부터 더덕, 오래 묵은 더덕은 산삼보다 그 효능이 낫다고들 하거든요.
네.
근데 이 더덕은 피부에도 좋고 냉대하증과 생리불순에 도움을 줍니다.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몸에 좋은 건 다 비싸서 어떻게 먹는데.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오신 김에.
한번 드셔보세요. 더덕하고 지금 장어를 같이 겹쳐서 싸서 드시면.
어머 희한하네. 저는 더덕 무침만 따로 먹고 이렇게 따로따로 먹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는 어머 부드럽고
네.
네.
예, 아삭거리고 음 맵고
네. 어, 어머가 굉장히 자주 나오시네요. 맵고.
장어가 약간 그 느끼한 맛이 좀 많죠. 장어 자체가 어, 기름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약간 칼칼한 양념으로 해 드시는 게 또 여성분들에겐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뭐 자궁 너무 튼튼해지는 것 같아요.
야, 이거는 표현을 그냥 그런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진짜, 진짜 이거예요.
네.
오늘 이국주 씨 자궁 축제예요.
자축, 자축!
자궁축제 열렸네, 자궁축제 열렸네,
자, 세 번째는 어떤 요리입니까?
네, 세 번째 요리는 장어 수제비탕입니다.
장어 수제비탕.
장어의 효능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네, 장어 이백 그램이면 비타민 에이 일일 권장량을 다 채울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이 비타민 에이는 자궁 내막을 튼튼하게 해주어서 각종 그 자궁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해요.
네. 야, 오늘은 그 주제가 그래서 그런지 어, 드시니까 어떻게 자궁 내막이 좀 든든해지십니까?
애 하나 더 놔도 되겠어요.
아, 예. 한번 드셔보시죠. 예. 드시고 한번 품평을.
네, 장어탕은 일단 장어를 뼈와 머리를 다 넣고 한 1시간 정도 푹 고아서 믹서에다가 곱게 갈았어요. 그 곱게 갈은 그 물에다가 뭐 된장과 여러 가지 양념을 넣고 어, 끓였고요.
어떠십니까?
네.
추어탕처럼 얘를 갈아갖고.
네. 맞아요.
추어탕이에요, 완전.
네, 추어탕이에요.
이런 담백해서.
겨울에 완전 제철이야. 우거지나 시래기 같이 넣어서 지금 끓이시는 거잖아요.
아, 이거를 장어를 갈아갖고 넣기 때문에 장어 찾느라고 지금 장어.
그죠? 아,
아, 장어를 지금 찾느라고 이게 해적거리시는구나. 예. 어우, 이쪽은 지금 말씀도 없고요. 예. 아주 그냥 프로그램에 나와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예. 어떻습니까? 맛 좀 좀 소개해 주시죠, 여러분.
맛이 어떠세요?
예.
진짜 고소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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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어탕이나 그런 거 보면은 통깨를 많이 넣어서 먹잖아요.
예.
근데 통깨가 없는데
오늘은 들깨를 안 넣었는데도 장어 자체가 이렇게 고소한 맛이 나는 거예요.
보통 장어탕 그러면은 장어가 기름이 많아서 좀 느끼할 줄 알았는데 담백해요.
아니 지금 이 겨울철에 딱이라니까요.
네.
뜨끈뜨끈한 게 수제비도 맛있는 데다가 국물이 얼큰한 데다가 음. 여기다 제가 좋아하는 이 우거지나 시래기 넣어가지고 먹으니까 씹는 맛도 있고 맛도 감칠라고. 아우 정말 예술이에요 이거.
자, 이쯤 되면 말이죠. 예. 저희 남자들도 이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침이 고여서 말이죠. 이거 안 되겠어요. 예.
다 드시게 할 수는 없고 룰렛을 통해서
예. 네. 자,
룰렛 한 바퀴 가야 됩니다.
풀고
네.
자.
김경민 씨 돌려주세요.
나온 대로 먹습니다. 네.
당첨이 돼도 지금 먹을 게 없어요, 지금.
과연 어디에서 멈출 것인가?
장어랑 뽀뽀, 장어랑 뽀뽀.
야, 운 좋아.
야, 웬일이야.
제발!
건강 레시피 신식 복불복.
제발.
자, 자, 장어 맨손으로 잡아 뽀뽀.
장어랑 뽀뽀.
예. 갑니다. 자,
자.
자, 과연, 과연, 과연.
어, 네, 여기서.
오! 당첨! 아, 이거 말이죠. 예.
두 분 시식해 보시죠.
예. 네.
음.
네. 표인봉 씨 맛이 어떠세요?
아, 제가 사실은 이 주변에 장어 매니아들이 많아서 대한민국에서 맛있다는 장어는 거의 다 먹어봤는데 음.
네.
지금 먹은 이 장어가 갑이네요, 갑.
갑이에요.
갑. 아, 맛있네요. 응?
하나 더 드세요.
네.
불만 많은
아, 야, 야, 진짜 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저 수제비 중에 을이네요, 을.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다양한 장어 요리들 먹어봤는데요. 여성 건강을 위한 장어 요리의 레시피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오늘 함께 하신 한 시간 어떠셨는지요?
아, 아주 즐거웠어요. 조금 정신병원에 온 것 같은.
네.
네, 나름 예, 많은 걸 배우고 가서 아주 좋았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작품에서 더 멋진 모습 볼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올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주방의 역사 오십 년 세신 퀸센스 주식회사, 건강 수면과학 온수매트 스팀보이에서 상품권을 드립니다.